일단 바꿔야 되죠. 제곱이면 부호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바꾸기만 해도 돼요. 제곱이니까. 맞죠? 무조건 플러스니까. y는 4 코사인 제곱 x 이렇게 되죠. 파이가 x축이잖아. 안 바뀌어. 코사인 x야. 부호는 양수겠지. 당연히. 네. 그리고 얘는 이거 뭐야? x축이지? 안 바뀌어. 4 사인 x야. 그지? 맞아? 부호가 이거 몇 사분면이야? 얘 몇 사분면이지? 4사분면이야. 마이너스지. 이렇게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하세요. 그냥. 자, 마이너스 3 됐지? 그럼 여기서 이제 통일해야 되겠네. 일단 통일이 안 됐잖아. 얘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통일을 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다. 여기다 쓸게요. y는 마이너스 4 사인 제곱 x 마이너스 4 사인 x 그 다음에 암산하면 플러스 1인가요? 아닌가? 아, 맞죠? 자, 여기서 sin x를 이제 치환해서 계산을 하도록 합시다. sin x를 t로 치환, 그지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4t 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1 t의 범위는 뭐부터 뭐야? t의 범위가 뭐부터 뭐예요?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아닙니까? 이렇게? 선생님 이제는 그만하시죠. 이렇게 원래는 나와야 돼. 여기서 이제 뭘 합니까? 매번 똑같은데. 2차 함수 아니야 이제? 여기서부터 틀리는 거는 진짜 문제가 있다 이제. 네, 여러 번 내가 계속 반복해서 해주고 있는데, 그지? 저는 2차 함수가 잘 안 돼요. 그거 언제까지 잘 안 될 거야? 계속 똑같은 거 하는데. 그죠? 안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. 표준형을 바꾸든 축을 구하든 축 구해볼게요. 마이너스 2a분의 b 하면 이게 축이거든? 꼭지점 x좌표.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야. 이게 축이에요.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야. 마이너스 1이 이쯤 있으면 1은 더 멀리 갈 겁니다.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해당되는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죠. 이렇게. 맞아요? 그러면 어디서 최대가 나오냐? 자, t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가 최대가 되겠죠. 이때 최대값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 됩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인가? 최대는 2가 되고요. 최소는 오른쪽에서 갔겠죠. 오른쪽 1일 때 가자요. 그럼 1 대입해주면 최소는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 플러스 1에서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요거 둘이 합하시오 이런 얘기네. 그럼 합은 마이너스 5다. 아시겠죠? 이렇게?